서울시 동대문구 장안동의 프리미엄 아파트 장안래미안 2차가 경매로 진행됩니다. 중량천 수변공원이 있어 경치가 좋으며 5호선 장안평역과 7호선 용마산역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. 2007년 6월에 준공되었으며 총 24개 동 1786세대가 거주합니다. 202동 40평형 아파트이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12억 2,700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80%, 9억 8,160만원입니다. 3월 18일 서울북부지방법원에서 입찰하며 사건번호는 2023 타경 11만 5973입니다. 40평형 KB 시세는 10억 6,500만원에서 12억 2천만원 내외이고 2025년 2월 같은 평수가 12억에 매도되었습니다. 장안동 소재 아파트 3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94.52%이니 참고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